안녕하세요, 이하마입니다. 네, 오늘 레슨 주제는 다운블로우 편인데요. 전 영상인 컴팩트한 스윙에서 어, 비거리와 방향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전 영상인 작은 스윙에서 많은 비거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을 보시고 오시면 꼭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 꼭 보시고 오시면 좋겠고요. 네, 오늘은 작게 들어도 멀리 칠 수 있는 방법 다운블로우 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티비에서 보는 이제 선수들 샷을 보면 divot 떼짱이 날아가는 모습을 보는데요. 이러한 잔디 날아가는 모습을 보고 엄청 멋있어하고 나도 한번 따라 해봐야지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네, 이러한 샷은 정확한 다운블로우 동작을 하실 수만 있다면 아주 쉽게 나올 수 있는 샷이고요. 오늘은 이 멋진 샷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샷을 하기 전에는 정확한 세 가지 동작인 포인트를 탁 집어주셔서 하셔야 되는데요. 정확한 백스윙을 들고요. 뭐 정확한 꼬임도 중요하지만 다운스윙 때 하체 리드, 하체 리드가 되면서 체중이 이동이 되고 힙 턴이 우선 정확히 돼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임팩 구간에서 맞을 때 정확한 핸드 퍼스트 동작이 돼야 하고, 세 번째는 전클럽 로프트에서 이렇게 디로프 되면서 낮게 눌리면서 맞아야 다운 블로우가 되는데요. 첫 번째 체중 이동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첫 번째 이 샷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체중 이동이 먼저지만 정확한 어깨의 꼬임이 중요합니다. 몸의 회전이 정확히 이루어지고 이렇게 구십 도 각도 이상, 이 이상을 만들기가 힘들지만 이렇게 구십 도 정도의 어깨 회전이 정확히 돼야 하고요. 이 어깨 회전이 어렵다고 해서 위에서 내려만 찍는 샷을 하신다고 하시면 이거는 정확한 다운 블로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도끼 찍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백스윙을 들어서 하체 리드가 이렇게 왼쪽 무릎이 옆으로 이동되면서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어깨 회전을 해주시고 왼쪽 무릎에 옆으로 리드, 리드가 되면 체중이 왼쪽으로 어느 정도 이동이 됩니다. 자연스럽게 체중이 이동이 되다 보면 하체 턴, 힙 턴이 되면서 이렇게 공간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공간에 자연스럽게 팔이 딸려오게 되면서 두 번째인 핸드 퍼스트 동작이 이뤄지게 됩니다. 근데 이 두 번째 동작인 핸드 퍼스트는 이제 뭐 콩글리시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용어로 너무 오랜 시간 핸드 퍼스트라는 용어를 써왔기 때문에 저도 오늘 그냥 핸드 퍼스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인 이제 백스윙 top에서 하체 리드와 힙 턴이 정확히 이루어지게 되면 핸드 퍼스트 동작은 좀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는 동작인데요.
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top에서 손목을 이렇게 풀어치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잘 오시다가도 임팩 구간에서 이렇게 손목을 뒤로 스쿱하는 현상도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동작들은 정확한 어깨 회전이 없고 팔로 힘으로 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오늘 이 영상은 정확한 회전을 먼저 이뤄주시고 왼쪽 하체의 리드, 그리고 체중 이동이 되면서 hip turn이 정확히 되면 자연스러운 lagging 동작으로 인해 핸드 퍼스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 동작을 할 때 리드가 되잖아요. 리드가 되면서 팔을 이제 당기려고 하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의 팔이 밑으로 이렇게 당긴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팔을 위해서 당기는 동작이 아닌 내 몸에 붙어 있는 팔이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으로 인해 딸려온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이제 세 번째인 이제 클럽 헤드의 deloft인데요. 이렇게 클럽 헤드가 제 각도로 있을 때 어, 우리가 정확한 hip turn과 hand first가 되면 이렇게 낮은 각도로 각도가 죽으면서 더 많은 비거리를 낼 수 있게 됩니다. 가령 뭐 칠 번 아이언이 육 번 아이언의 로프트가 되면서 맞아서 멀리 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핸드 퍼스트 동작을 할 때 이제 뭐 약간의 뭐 팁을 전달해 드리자면, 어, 우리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백스윙 올려서 손을 당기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뭐 이건 둘째 치고 저는 당기라고 말씀을 안 드리지만 이렇게 당기실 때 이 손목 날이 있죠? 이 손목 날이 공 쪽으로 그냥 무작정 이렇게 끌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러면 좋으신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계속 이렇게 끌고 가시면 안 되고요. 어, 조금 더 이제 정확한 다운블로우를 만들 수 있는 동작을 설명드리자면, 음, 백스윙 들어서 손등이 공을 이렇게 눌러친다는 느낌이 더, 조금 더 다운 블로우의 느낌이 강합니다. 백스윙은 똑같이 올려주시고 손목 날이 아니라 손등이, 손등이 공을 눌러친다는 느낌으로 클럽을 잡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손등이 이렇게 손등이 살짝 말려서, 말려서 나가는, 손등이 공을 치고 나가는 동작을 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 동작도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네, 이렇게 어드레스를 잡아 주시고요. 공 하나를 왼손 위에 올려줍니다. 왼손을 올린 상태에서 공이 떨어지지 않게 백스윙은 똑같이 해주시고요. 다운스윙 때 공이 떨어지지 않게 손바닥이 위를 보고 손등이 공 쪽으로 오게, 손등이 공 쪽으로 내려오게 하면 이게 정확한 다운 블로우의 손목 동작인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조금 더 낮은 로프트 각도, 많은 비거리를 낼 수 있게 됩니다.
빈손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다운스윙 올 때 손등, 오른손도 손바닥이 밑을 본다는 느낌. 이렇게 손날이 옆으로 들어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옆날이 들어와서 앞에 제 손바닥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손등과 손바닥이 밑을 본다는 느낌으로 그립을 잡고 이런 식으로 와서 자연스러운 릴리즈가 돼야 되는데요. 이 동작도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기 때문에 공을 올리시고 정확한 동작을 연습하시면 조금 더 다운 블로우에 가깝게 샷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레슨 영상들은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정확하게 따라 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어떤 형태의 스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느낌을 좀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러한 동작들이 정확하게 안 되실 수는 있습니다. 매우 어려운 동작이고 그만큼 연습이, 반복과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샷을 하는 건데요. 네, 정말로 이제 정말로 많은 연습을 하셔서 혼자 체득을 하시면 굉장히 나이스한데요. 이러한 어려운 방법을 너무 혼자 전전긍긍하면서 배우시려고 영상만 보시다 보면 굉장히 더 어려운 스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이제 더 좋은 골프 라이프를 위해서는 더 뭐 좋은 영상을 보셔도 좋지만 정확한 방법과 레슨을 해주시는 프로님을 만나서 조금 더 즐거운 골프 라이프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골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